지표 발표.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지표 발표.
오늘 노엘님 한참 운동하실 시간대에 스닥이가 내려왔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 안 그래도 하차하고 있는데 봤거든요. 트레이딩 뷰를 잠깐 휴대폰으로. 와, 개같이 내려오는 거야. 아, 저거 개 맛있는 걸 놓쳤어요 지금. 그래서 잠깐 씻고 나왔는데 오르고 있네. 이야, <laughs> 씨발 진짜.
최소 100포인트 이상이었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운동할 때 내리고 씻고 있는데 올랐어요. 이건 뭐 하지 말라는 거지. <laughs> 자, 출금은 했는데 아, 이제 지금 머리 아픈 게 저에겐 출금 징크스가 있으니까, 야, 오늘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벽이 똥칠합니다. 진짜 까딱하다가. 팁 줄까요? 이런 날 내 반대로 들어가면 다들 수익 내더라. 노반골이라면서. <laughs>
와, 골드 차트 보는데 진짜 잘 가네요.
잘 가죠? 제가 출금한 날 제가 들어가잖아요. 갑자기 뚝 떨어질 겁니다. 미국 경기 무너진 것처럼. 그만큼 내 징크스가 무서워. DK님은 좋겠다 좋겠어. 씨, 수익금 들어오고. 야, 나는 오늘 출금 징크스라서 단타만 치려고요. 그냥 변곡자리 오면 야금야금 먹으면서 일목? 아니 나 몰라. 오늘은 돈 100만원만 벌면 다행이야. <laughs> 자, 돌발 퀴즈. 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제가 첫 매매 진입을 할 때 어떤 도지 캔들을 보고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자, 문제를 맞춰주세요. 객관식입니다. 정답은 몇 번일까요? 쿠쿠님 라이벌 생겼다. 귀쟁이님 1등이다. 와, 귀쟁이님 축하드립니다. 와, 쿠쿠님 속도에 밀린 건 처음인데. 지금 제가 문제 말하자마자 1초 만에 답이 나왔는데 이거 문제 유출 안 됐습니다. 귀쟁이님께서 너무 이상하게 빠른 거예요. <laughs> 야, 씨, 닉네임처럼 귀도 밝네. 야, 진짜. 참 생각할수록 어이없네. 아니 내가 무슨 운동선수도 아니고 왜 출금할 때마다 징크스가 있냐. 내가 뭐 챔피언스 리그 뛰는 선수도 아닌데 출금 징크스 하나는 세계급입니다. 와, 씨.
해선 프로의 징크스 아닐까요? 크크.
프로의 징크스요? <laughs> 그럼 전 이제 프로 출금러인가 봅니다. 출금만 하면 나스닥 차트가 제 반대로 가니 프로 운동선수는 기록을 남기는데 저는 출금 기록을 남기네요. 나스닥 이 새끼 냄새 참 잘 맡네. 자, 혹시나 모르니까 일단 오늘 출금 징크스니까 영정사진 한번 찍고 가시겠습니다. 좆됐다 씨발. 안돼, 이건 아니야. 자, 마음의 준비됐습니다. <laughs>
노엘 아저씨 가끔은 개그맨 같아. 크크.
이거 원경님만 아세요? 사실은 이거 저 웃기려고 방송하는 겁니다. <laughs>
ADP 비농 발표도 변동성이 있을까요?
저도 그거 좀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짜피농이라도 좀 보려고, 거기에라도 혜택을 좀 받으려고. 지금 너무 자리가 없어서 지금 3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쳐다만 멍청하게 쳐다만 보고 있어요. 자, 사나이 노엘 여기서 매수 진입합니다. 매수 진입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1시간 봉에 상승 divergence도 있고 RSI도 시그널선 위에 있기 때문에 장시간 들고 있으면 매수일 것 같아서 일단 매수 들어갔습니다.
5, 4, 3, 2, 1. 지표 발표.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후. 응 아니야.
지표 발표. 네, 다음 지표요. 아, 네. 아, 본장 봅시다. 5, 4, 3, 2, 1. 본장 스타트. 쓰다가 제발 방향 좀 잡자 이제. 그렇지, 쓰다가 하늘 날려. 900 보러 가자. 가자 쓰다가. 넌 할 수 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24,900. 자, 청산. 일단은 700만원 익절. 야, 이제 300만원만 더 벌면 일목이네요. 와, 출금 징크스 이대로 피하나요? 자, 이제 눌림을 주기 위해서 라리님 겨드랑이 바로 보여줘. 스닥이 떨어지게. 겨터밤 가자. 라리님 겨드랑이 고마워. <laughs> 자, 라리님 겨드랑이 믿고 매도 진입합니다. 830.75 매도. 자, 라리님 겨드랑이 130만원 익절. <laughs> 라리님 겨드랑이한테 감사 인사 한번 전합시다. 이게 바로 시나리오지. <laughs> 다들 무서워하지 마요. 세력들에게는 돈이 있다면 우리들에게는 라리님의 겨드랑이가 있어. 겨터밤이 있단 말이야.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믿어요. <laughs>